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꼬라쏭부입니다.
보라송부입니다.
자, 오늘은 가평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 컨셉은 유튜브에 나와 있지 않은 아주 생 노지를 한번 찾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쉽게 찾아질지 모르겠는데 가평 쪽에 알려지지 않은 노지가 꽤 있다 그래서 한번 출발을 했고요. 잘 찾아서 좋은 장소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돼야 될 텐데. <laughs>
잘 돼야 될 텐데.
이따 뵐게요.
이따 봐요. 아까 여기 물 좀 있다. 저 앞. 좀 더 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빠지면 뭐 할 게 없네. 새우수면 너무 빠진데. 이쪽으로 하면 아까 우리 들어왔던 거기 같아. 힘드네.
다 막아놨네.
캠핑장을 한 2시간 정도 그 계곡을 따라서 강을 따라서 이렇게 누벼봤는데 마땅한 장소가 없어가지고 지금 아무래도 물이 좀 많은 경치가 좀 괜찮은 청평이 좀 나을 것 같아서 다시 청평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굉장히 힘드네요. 이게 새로운 걸 찾는다는 게.
여기는 그냥 북한강 강변을 보면서 차박 그냥 안에서 스텔스 차박 정도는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고.
MT 마을이요? 환영합니다.
아, 이거 MT를 많이 가는 대성이. 그래서 많이 듣던 동네야, 그치?
어?
많이 들어보긴 했었어.
빅뱅의 대성을 보고 그러는 거 아니야? 대성.
아니야. 가다가 우연히 발견한 장소인데 너무 좋네요.
아이고.
물 맑다.
근데 여기 가에는 따뜻해.
어, 그러게. 물이 미지근한데?
아무래도 여기 물 가니까 덮여져가지고.
아, 여기 조그만 물고기들이 엄청 많네?
아, 여기가 좀 시원하다. 야, 여기 시원해. 좀 시원해져, 시원해져.
시원해?
물은 엄청 깨끗해.
그게 물 깨끗하네.
엄청 깨끗해. 놀기에 딱 적당한 것 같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와 있지 않은 곳. 관리도 잘 돼 있는 것 같고, 주변이 깨끗합니다.
그 물 색깔을 보니까 저 앞쪽에는 수심이 꽤 깊어요. 우리 밥 먹자, 이제.
아, 다른 데 안 가도 돼서 좋다.
우리 이거 찾느라 너무 고생했어.
야, 이거 찾는데 지금 한 3시간 좀 넘게 걸렸어요.
별거 아닌데 다른 사람들은 다 알 수도 있는데 <laughs> 우린 처음이니까. 근데 다행히 물이 좀 있어서 좋다.
좋네요. 더 이상 고생 안 해도 돼서.
<laughs>
아무것도 없는 정보를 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쉽지 않아. 맞아.
스트레스도 받고.
으아. 응, 맞아, 맞아.
자, 일단은 저녁을 먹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저녁 먹자. 배고파요.
배고파.
더비아니의 물냉면입니다. 오늘은. 맛있겠다, 같이 먹으면.
자, 이거를 쫙 펴볼까?
배고파.
이거 뭔지 알아?
뚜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더비아니.
시원하게.
맛있다. 와사비 넣어서 먹어.
맛있다.
아까 땡볕에 이거 준비하느라 조금 더웠는데 바람 불고 냉면이 딱인 것 같아요. 시원해졌어, 이제.
여기는 이쪽 지역에 아는 사람들만 오는 그런 노지차박 장소인 것 같아요. 보면 안 알려진 건 아니야. 여기 무료 대여소도 있고 아담하니 놀기에 적당한 것 같아요. 짜잔. 응. 고기 아프냐? 고기 해서 같이 딱 먹어야지.
고기가 너무 커.
잘라 먹어 그럼. 자, 아주 맛있습니다.
짠.
<laughs> 음, 음,
시장이 반찬이라잖아.
음. 그거 플러스 맛있어서. 그래도 맛있으니까 맛있는 거지. 아무리 시장에도 맛없는 건 맛없어.
맞아. 아, 살 것 같다. 지금 이거 2장 남았잖아.
음,
나중에 비빔으로 해서 먹어보자.
음.
비빔면이 없다, 근데. 또 사야겠다.
걱정 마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알았어.
어떤 어려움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너무 웃기지 않아? <laughs> 걱정 말래.
음. 캠핑 다니면서 제일 즐거운 시간이 아주 좋았다잉. 음. 맛있는 저녁. 음. 아니, 자, 오늘 저녁 물냉면에
떡갈비?
떡갈비 맞아?
너비아니?
너비아니.
<laughs>
<laughs> 물냉면에 너비아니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게 잘 먹었다.
응.
아.
어제보다 물이 좀 불었어, 많이.
어제보다 물이 좀 불었습니다. 그리고 좀 전까지는 괜찮았는데 흙탕물이 막 내려오네요. 자, 저희도 정리하고 이동하겠습니다.
오늘도 깨끗하게 잘 놀다 갑니다. 바로 위에 올라오면 이렇게 분리수거장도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어제 우리 차 옆에서 젊은 친구들이 맥주 먹고 병을 놓고 갔더라고요. 그것까지 저희가 다 버리려고 챙겨왔습니다.
자리를 이동해서
좀 안전한 곳으로 이동했습니다.
<laughs> 여기는 대성리 벚꽃길입니다. 북한강 변 옆으로다가 빠지들이 좀 많고 모터보트 놀이기구 타는 곳 이런 것들이 좀 있고 길 옆에다가 차를 대고 뭐 스텔스 차박 정도 그냥 하실 수 있는, 경치도 괜찮고 뭐 나름 그냥 1박 정도 그냥 자고 갈 수 있는 정도의 장소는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침을 준비하고 있고 여기서 아침 먹고 좀 우중캠핑 좀 즐기다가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우중캠핑 너무 좋아.
그래, 우중캠핑 좋죠.
안전한 데 오니까 좀 더 이따가 가도 되겠다.
끝!
참기름이다.
참기름도?
칼을. <laughs>
쏘리. 아, 냄새는 맛있겠다. 와.
응. 됐어? 아니 또 있으니까. 우와. 잘 먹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김치 냄새. 김치가 폭삭 익어갖고.
폭삭 속았수다.
응. 이따 김치 전도 해 먹을까?
<laughs>
맛있어?
맛있어.
배고파갖고. 어제 저녁도 또 일찍 먹었고.
아, 이건 네가 먹어라. 조그만 거. 큰 건 내가 먹을게.
응. 맛있다.
비 오는데 캠핑하는 거 간만이다.
응. 전에 바다에서 있을 때.
남해 갔을 때.
아, 남해.
근데 아까 왔던 데는 주소가 남양주잖아.
여기는 어떻게 떠?
여기는 가평으로 뜨잖아.
1km.
응, 앞에 보이는 하천 계곡 있잖아. 계곡을 건너면 남양주인 거고.
경계 지점이야.
응. 다리를 넘어오면 가평.
가평이야.
날 위해 남겨준 거야?
어.
난 자기를 위해 남겨줬는데.
응. 와, 잘 먹었다.
국수도 먹고.
드세요.
네.
김치 모자랄 줄 알고.
부침개 부쳐 먹었으면 딱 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 맞았어, 오늘?
그럼 다시.
<laughs>
자, 오늘 아침도 북한강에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앞에 거 쓸 거야, 나.
왜?
<laughs>
드라마를 나이트 에이전트라고. 야, 쏟아 붓는다, 쏟아 부어. 야, 오길 잘했다.
그러니까 이동하길 잘했어.
맞다, 맞다. 우와, 천천히 가야 되겠다.
비가 좀 와갖고 따뜻한 거 먹으니까 맛있다.
아, 차에 급수랑 뭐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비도 좀 맞고 날씨도 좀 선선해가지고 약간 쌀쌀했는데 뜨뜻한 거 먹으니까 좀 낫네요.
그치? 돈가스 이렇게 보이실라나? 와사비
<laughs>
찍어서 먹는 걸 좋아해요.
진짜 깨끗하게 먹어.
나는 한 톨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 원래 이렇게 먹어야 돼.
아, 잘 먹었습니다.
자, 돈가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평에서의 캠핑을 마치고 무사히 마치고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제 한 3시간 넘게 차박지를 찾고 찾다가 결국에는 찾게 돼서 참 기뻤고, 그리고 나름 괜찮은 곳을 찾아가지고 너무 뿌듯했고, 그리고 또 고생 뒤에 먹는 밥도 맛있었고,
<laughs>
오늘 아침에 이제 일어나 보니까 비가 좀 많이 와서 급하게 정리를 하고 이쪽 청평 대성리 벚꽃길로 이동을 했습니다. 거기서 이제 밥을 먹고 좀 쉬었다가 집으로 돌아가는데 뜻깊은 캠핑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잠깐 우중 캠핑도 즐겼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빗소리 들으면서 또 드라마도 한 편 보고 푹 쉬다가 이제 뭐 집으로 돌아가는데 날씨가 별로 안 좋은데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꼭.
안녕.
경치는 좋다.